충남 공주에서 아들과 드라이브 하던 한 남성이 번호판 접힌 수상한 차를 발견합니다. 뭔가 이상해서 앞질러 확인해 보니 앞쪽 번호판까지 접혀 있는데요.
뭔가 이거 문제 있는 차 이거.
남성은 즉시 경찰에 신고하고 몰래 미행을 시작합니다. 계속 위치를 전달하며 한참을 추적하던 그 순간 신호에 걸리는데요. 그때 마침 경찰차가 도착하는데 경찰이 차량으로 달려가는 순간 갑자기 미친 듯이 속도를 내며 도주해버립니다. 이걸 목격한 블박 운전자는 본격적인 추격에 돌입하는데요. 도주 차량은 신호 위반을 아무렇지 않게 하면서 좁은 골목길도 엄청난 속력으로 질주합니다. 아슬아슬 위험천만하게 운전하며 계속 달아나는데 더 지체했다간 대형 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 긴박한 상황.
앞에 차 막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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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어.
고속도로까지 진입해서 추격전을 이어가던 중 갑자기 정체 구간이 나타납니다. 그 순간을 놓치지 않고 빠르게 추월해서 두 차선 한가운데 차를 세워 길을 완전히 막아버리는데요. 그리고 곧바로 차에서 뛰쳐나가 도주 차량으로 달려듭니다.
가서 아빠 수박 갖고 와. 예.
놀랍게도 이 남성의 정체는 형사 아빠였는데요. 뛰어난 관찰력과 순발력을 발휘해서 도주 차량을 완벽히 제압한 멋진 부자에게 칭찬 한마디.